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오늘 에그박사가 플라나리아에게 먹이 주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1급수 가장 깨끗한 물에 살고 있는 이 플라나리아는요. 그래서 눈을 보겠습니다. 눈이 보면은 약간 세모난 화살 끝부분 같이 생긴 얼굴에 귀여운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얀 바탕에 검정색과 눈동자가 보이는 듯한 귀여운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눈이 약간 몰린 듯한 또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스꽝스럽기도 하고 귀엽기도 합니다. 자, 이 친구들은 다리가 없고 몸을 움츠렸다 폈다 움츠렸다 폈다 하면서 이렇게 움직이는데요. 길이는 지금 거의 다 성체입니다. 1cm 채 안 되는 크기가 거의 성체 크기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친구들은 깨끗한 물에 살기 때문에 물이 더러워지게 되면은 녹아버린다고 해요. 지금 대략 이 수조 안에는 10마리 이상의 플라나리아가 있고요. 이 친구들 또 초능력을 가지고 있잖아요. 몸을 이제 자르게 되면은 다시 재생을 하는 초능력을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 무시무시하면서 신비로운 생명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와, 여러분 지금 수많은 플라나리아 중에 한 마리 플라나리아가 이 수면을 바닥을 삼아서 지금 <laughs> 수면을 걸어다니는 거의 뭐 부양술인가요? 오, 이제 한 마리가 아니고 여러 마리가, 와, 여러 마리가 수면을 바닥으로 삼아서 지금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자, 오늘 수많은 플라나리아에게 어떤 먹이를 주느냐? 바로 에그박사. 에그 하면은 계란이요. 달걀 노른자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에그박사가 삶은 달걀을 준비했습니다. 이 노른자를 까서 먹는 모습을 지켜보도록 하죠. 계란은 어떻게 까냐? 바로 머리를 끝! 계란으로 바위 치킨 때! 자, 여기가 이제 먹이 먹을 접시이기 때문에 여기 위에다가 노른자만 준비를 해야 됩니다. 노른자. 흰자는 아이고, 써먹는 거죠. 호호호호. 노른자 나왔어요. 그러면은 좀 더 확실한 맛 표현을 위해서 노른자랑 흰자를 같이 한번 분리시켜서 놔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한쪽에는 계란 흰자, 한쪽에는 계란 노른자를 놔둬서 이 친구들이 노른자만 진짜 먹는지 아니면은 계란을 그냥 좋아하는 건지 보도록 하죠. 식탁을 준비했습니다. 자, 하얀 접시에 지금 한쪽에는 계란 노른자, 한쪽에는 계란 흰자가 있고 이제 수십 마리의 플라나리아들이 있습니다. 플라나리아들 큰 거 작은 거 여기 얽혀있는 플라나리아도 있고요. 그리고 막 기어가고 있는 플라나리아도 있습니다. 자, 노른자 쪽으로 지금 플라나리아 한 마리가 먼저 접근을 하고 있고요. 오, 지금 배가 많이 고팠을 텐데요. 자, 흰자 노른자 사이를 이제 가고 있습니다. 자, 삶은 계란의 노른자가 플라나리아의 먹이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 사실이 진짜 사실인지 아니면 추측인지 제가 에그박사가 네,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은 삶은 계란을 좋아하는 플라나리아. 자, 아무래도 밥 먹을 수 있는 이 삶은 계란과의 거리가 먼 것 같아서 에그박사 좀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속에 있다 보니까 일단은 계란 노른자가 좀 풀어졌습니다. 자, 가나요? 가나요? 한 마리가 지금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 흰자 위를 올라타는 플라나리아 한 마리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노른자 쪽으로 접근하고 있는 플라나리아 볼 수가 있습니다. 흰자, 오, 노른자에 지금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제 올라타는데요.
자, 한 마리가 먹기 시작하면은 이제 다른 플라나리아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마리 살짝 올라갔다가 수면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는데요. 플라나리아들은요, 입이 배 쪽에 있어요. 배 쪽에 있습니다. 배 쪽에 있어가지고 먹을 때는 이제 머리 쪽으로 먹는 게 아니라 배 쪽으로 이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 계란 위쪽으로 흰자든 노란자든 위로 올라가서 먹이를 먹어야 될 텐데 아직까지는 먹지 않네요. 수많은 플라나리아 중에 보면은 뭔가 절단된 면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절단됐다고 해서 죽는 게 아니죠. 이 친구들은 이제 절단돼도 다시 분신술을 쓰면서 <laughs> 새 생명을 얻어갑니다. 근데 오늘의 목표는요, 이 먹이 먹는 모습을 관찰하는 거예요. 자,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접근했습니다. 한 마리 접근했습니다. 계란 노른자 쪽으로 접근하는 플라나리아는 한두 마리씩 보입니다. 근데 아직 흰자로는 거의 가지가 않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 친구들이 빠른 스피드를 가진 게 아니고 천천히 움직이기 때문에 이 먹이를 먹는 속도도 굉장히 느릿느릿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 보이십니까? 지금 위쪽 말고도 아래쪽으로도 플라나리아가 한 마리 들어갔습니다. 자, 들어갔다는 거는 숨으로 들어갔을까요? 아니면은 먹기 위해서 들어갔을까요? 자, 밑에서 위로 또 살며시 빼꼼하고 얼굴을 내밀고 있는데요. 이 모습을 보니까 그냥 숨는 게 아니고 마치 그 배에 있는 입으로 이 계란 노른자를 먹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보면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정도가 접근을 했고요. 뒤쪽 편에도 이제 한 마리가 스르르 올라타면서 계란 노른자 쪽에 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특식으로 계란 노른자를 준비해봤는데 애들이 이제 다른 플라나리아들 와서 이제 밥을 먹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한 마리는 지금 자리를 잡아서 지금 밥을 계속 먹고 있는데요.
지금 대략 30분이 흘렸거든요. 지금 플라나리아가 지금 뭉쳐있어요. 뭐 계란 노른자는 손을 안 댄 것 같습니다. 맛만 보다가 그 한 마리도 그냥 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원래 있던 물이 좀 높이 차 있는 수조로 옮겨가지고 활발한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수조에서 플라나리아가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럼 먹이를 주면은 먹이 먹는 모습도 활발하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계란 노른자 갑니다. 오, 바로 풀어져요. 덩어리진 노른자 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이제 풀어진 쪽으로 먹이를 먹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일단 노른자의 향을 맡았습니다. 향을 맡았으면은 이제 먹이를 먹어야겠죠? 자, 지금 플라나리아의 배 쪽을 보고 있는데요. 배 어딘가에 이제 입이 있을 텐데 먹이를 먹어야지 그 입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 수 있거든요. 자, 수조에 떨어진 계란 노른자가 있고 그 앞에 지금 플라나리아 한 마리가 어슬렁어슬렁 거리고 있습니다. 계란 노른자가 떨어지면서 좀 풀어져서 일단 향이 굉장히 지금 진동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맛을 봐야 될 텐데 지금 먹질 않고 있어요. 배로 먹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배로 뭔가 어디 매달려서 먹는다거나 그런 모습 볼 수가 없습니다. 또 계란은 노른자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하는데 사실이 아니었나요? 아니면은 지금 환경이 좀 바뀌어가지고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한 건지. 지금 한 3마리 정도가 관심을 보이면서 계란 노른자 쪽에 있습니다. 붙어 있어가지고 지금 먹는 것 같은데요. 자, 이 모습 보니까 그냥 움직이는 것보다 확실히 뭐 먹이 탐색이든 아니면 배로 뭔가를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뒤에도 한 마리가 붙어 있고 앞에도 한 마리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래쪽에도 약간 여러 마리의 플라나리아가 몰리는 듯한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주변에 있던 플라나리아들이 점점 몰려드는 그런 전체적인 모습이 약간 그려지는데 에그박사 기분 탓인지 아니면 실제로 먹이를 위해서 지금 몰리는 건지. 자, 오늘 플라나리아에게 먹이 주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계란 노른자, 잘 먹을 줄 알았는데 잘 안 먹는다는 사실. 이 수조는 다시 깨끗이 하고 플라나리아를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